팔월 십이일 kbc 삼 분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민주평화당 광주 전남 지역 소속 의원 여덟 명 등 열 명이 집단 탈당하면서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계 개편 움직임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토교통부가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을 투기 과열지구로 한정하면서 사실상 광주는 빠졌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광주 세 개 자치구가 고분양가 관리지역으로 지정돼 분양가 상승은 제한될 전망입니다. 광주 지역 노동계가 울산형 일자리 사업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친환경차 부품을 울산형 일자리 공장에 뺏기게 돼 광주형 일자리가 위태롭게 됐다는 주장인데 광주시가 긴급 진화에 나섰습니다. 장시간 노동에 시달리는 택배 노동자들이 오는 십육일과 십칠일을 택배 없는 날로 정하고 시민들의 동참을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미투 운동의 확산에도 성폭력 피해자들을 원인 제공자로 바라보는 시선은 여전히 계속되면서 피해자들이 이 차 피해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광주학생 독립운동 관련 단체들이 아베 정권의 수출 규제는 국제 자유무역 질서를 교란하는 도발 행위라며 무역 보복 조치 철회와 전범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목포시의회가 동료 의원을 성희롱한 혐의를 받고 있는 김훈 의원의 제명을 의결했습니다. 내일 광주와 전남 지역 다시 기온 오르면서 오전 중 폭염특보 다시 발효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이십삼에서 이십육 도, 낮 기온 삼십이에서 삼십사 도 기록하겠습니다. 잠시 후 kbc 팔 뉴스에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